안녕하세요, 박보영 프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퍼팅 드릴에 대해 코어펫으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게 될 코어펫은 샤프트를 기댈 수 있는 부분과 상단에 스프링이 있고요. 스윙 크기를 조절할 수 있게 각 끝에 막대기를 꽂을 구멍과 검은 막대가 있습니다. 연습을 하기 위해서 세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가장 안쪽에 있는 구멍에 각각 검은 막대를 끼워줍니다. 사용에 따라 가장 바깥쪽에 있는 구멍에 막대를 끼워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퍼터를 움직여 퍼팅을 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현상을 알아야 합니다. 기울어진 면, 원운동, 공진 현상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퍼터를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원운동과 손가락으로 퍼터를 누르는 공진 현상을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움직임과 기울어진 면까지 코어펫을 이용해서 학습하실 수 있습니다. 기울어진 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상단 바에 직각으로 튀어나온 막대 앞으로 퍼터를 놓아 기댑니다. 발을 따라 퍼터가 움직이면서 일정한 스윙 패스를 학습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내려놓은 퍼터 페이스를 기준으로 양발을 동일하게 벌려섭니다. 지금 어드레스 기준으로 좌우 원운동과 스프링의 회복량으로 공진 현상에 대해서 학습할 수 있습니다. 스프링의 탄성을 이용해 다운스윙 시 가장 자연스러운 공진 현상과 가속을 학습할 수 있게 됩니다. 스프링을 당겨 오른쪽 스틱에 가볍게 닿을 수 있을 정도로 움직인 다음 왼쪽 스틱에는 가깝게 또는 닿기 직전에 멈출 수 있도록 연습해주세요. 좌우에 있는 스틱을 너무 강하게 치지 않도록 주의해서 사용합니다. 이를 통해 일정한 스윙 크기, 리듬을 배울 수 있고 스트로크의 템포도 학습할 수 있습니다. 바 상단에 보면 검은 줄 세 줄이 각각 좌우에 있는데요. 저는 가장 안쪽에 있는 검은 선까지만 스트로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미터의 선을 하나, 오 미터의 선을 하나 설치하고 이 두 사이를 넘어가지 않도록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걸음을 걸어서 대략 거리를 측정해 봅니다. 사 미터 정도 되네요. 연습을 시작해 볼게요. 피니시 할 때 왼쪽 스틱에 조금 부딪혔는데 역시나 지나가 버리네요. 스윙하는 동안 정해놓은 눈금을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스트로크를 해봅니다. 성공했습니다. 스트로크가 끝난 후에는 공이 어디에 멈춰서는지 반드시 확인해 주세요.
공 위치를 확인하는 것이 내가 조절을 잘 했는지 알 수 있는 결과 지표가 됩니다. 원하는 곳에 공을 멈춰 세울 수 있는 능력은 좋은 거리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몇 번 연습을 하니까 이제 잘 멈춥니다. 여러분들도 코어펫으로 연습하면 일정한 리듬과 템포를 익힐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언제 가속을 하느냐? 테이크백 때, 전환 때. 한참 전에. 그 두 번을 힘을 적절하게 사용하면 임팩트 때 원하는 힘이 항상 실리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도구를 가지고 그 기본기 두 가지를 연습하는 거예요. 임팩트 alignment하고 가속. 힘을 사용하는 요령. 이 스프링의 힘을, 장력을 느끼면서 이걸 당겼다가 이 힘만큼 반대 방향으로 힘을 사용해주고 이 막대기에 닿지 않게 멈춰주는 것까지 해주면 최적의 가속을 연습할 수 있는.